사람들이 무슨 우리 팀 탑 대 상대팀 탑이 무슨 뭐 더샤이 대 제우스 약간 이런 구도인 줄 알아. 짚신벌레 대 아메바예요, 탑은. 한 짚신벌레 대 한 개구리 정도로 하자. 짚신벌레 아무리 봐줘도 개구리 못 이겨요. 사람들이 그냥 무슨 뭐 금화첼 게임에서 너무 많이 배워가지고 무슨 금화첼 게임에서는 왜 탑에서 게임 돌리면은 잘하는 사람 많이 만나잖아. 프로게이머인 줄 알아. 그 사람들을 한 번 봐주면 봐준 값 존나 잘하거든요. 당연한 거고 이거는. 그건 거기 사정이고, 씨발 부실골플 다이아 마스터까지도 마스터 초입까지도 그냥 아메바 대 오랑우탄, 개구리 대 두꺼비 한 요 정도 수준이에요. 개구리 안만 맞아도 두꺼비 못 이긴다고. 그냥 가지마. 근데 우리 팀이 개구리인지 두꺼비인지 몰라요. 우리 팀이 개구리인지 두꺼비인지 모른다고. 그러니까 일단 그냥 가지 말라고. 시간 아까우니까. 근데 안 봐줬는데 우리 팀이 두꺼비였어, 알고 보니까. 아, 그래도 두꺼비가 이길 거 아니야. 그래도 앞만 안 봐줬어도. 비슷한 구도가 안 나와요 요즘엔. 상대팀 세주아니네요. 근데 세주아니가 생각보다 그렇게 약한 챔피언이 아닙니다. 그레이브즈가 막 풀 콤보 다 쳐맞고 세주 레드 들고 있으면은 의외로 질 수도 있어요. 그래서 좀 잘하셔야 됩니다. <laughs> 디오 홍보한다고? 씁쓸하네.
미니언들이
왜 깔짝대시는 거지? 그냥 들어가지 마시지. 괜히 피만 아깝게. 뭐 하시게요 이거? 혼자 혼자 들어가가지고. 이번 판은 아 탑은 올라프가 너무 강력한 챔피언이라서 이쪽에서 뭐 하기는 힘들겠고, 미드는 뭐 좀 지켜봐야겠네요. 메이지 대 메이지인데 타 유미 대 진미포, 여기도 좀 지켜봐야겠네요. 누가 이길지 모르겠다. 이번 판은 무슨 전략을 쓰시나? 아, 약간 이 전략 되게 좋아하시네. 그 이 전략 쓰실 거면은요, 좀 더 확실하게 하실 거면은 게임 시작하자마자 이쪽으로 달려가신 다음에 여기다 warding을 하세요. 여기다가. 그런 다음에 이쪽으로 가세요. 그래야지 이게 더 확실하게 먹힙니다. 상대가 설레한지 선불한지 알아야 될 거 아니에요? 근데 들어가는데 없어. 만약에 들어가는데 없으면 어떡할 거예요? 이때도 전략을 생각해둔 게 있으신가? 만약에 없으면은 번흑버가 최고긴 하거든요. 근데 중간에 걸릴 확률이 좀 높긴 해요. 근데 이거는 버버드를 하시던지 번흑버를 하시던지. 어우, 깔끔하네. 상대가 선불을 한다면은 아주 성공률이 높은 플레이고, 매판 매판 이거 하시는 거예요? 뭐 여기서 바로 들어가 보세요. 여기서 바로 달리면은 또 막을 수도 있거든요. 이런 상황에서. 그럼 상대 정글은 여기서 이거 먹고 있을 거고, 올라프는 방금 와드했고, 세주아니는 아마 여기서 삼 캠 다 먹겠죠.
이건 아까 warding을 하긴 했는데 성공할 확률이 좀 높긴 하네. 이거는. 탑은 딸 수 있으면 가는 거죠. 어, 이것도 라인 밀어줘야 되고 여기서 바위까지 먹고 아마 계속 여기서 먹고 있겠죠. 좋네요. 이것도 알고 계실런지 모르겠지만 이것도 같은 턴을 쓰는 거거든요. 사실은 세주아니 여기서 먹고 있을 거고요. 설마 여기로 가진 않을 거 아니에요? 늑대밖에 없는데. 여기 있을 거고 그분님이 여기 있는데 여기서 갱킹 성공. 세주아니는 올 수도 없죠. 세주아니는 더 할 게 없어지겠죠. 그러면은 그브가 여기서 주도권이 있고 갱각 나오면 가면 되고 세주아니는 leveling도 안 돼가지고 여기서 jungling하고 있을 거고 그럼 세주아니는 계속 손해보는 거겠죠. 그래서 지금 계속 이렇게 이득 보고 있는 겁니다. 같은 위치에 있어서 그래요. 같은 위치에. 세주아니 지금 할 게 없잖아. 라인도 밀어주고 집 가고. 그래서 더더욱 이득 보고 있는 거고. 근데 저는 여기서 한 턴 더 쓰는 게 너무 아쉽네요. 저라면 여기서 그냥 집 가고 지금 뭐야, 이 정도 돈이면 혹시 룬 뭐 드시지? 외상 드시나? 외상이면 도란검까지 나올 텐데. 하여튼 여기서 그냥 집 찍으시고 템 더 좋은 거 뽑은 다음에 여기로 또 가세요. 그러면 그때쯤이면 세주아니는 여기서 먹고 뭔가 여기서 턴을 쓸 거 아니야. 근데 그때 그분은 또 여기 있어. 심지어 시불에 톱날단검을 들고 있어. 그러면 세주아니는 여기서 싸움을 낸다고 쳐봐요. 그럼 그브가 딱 와. 그럼 또 뒤지는 거예요. 계속 같은 턴을 쓰세요. 같은 여기서 같은 위치에서. 여기서 한 번 더 따지 마시고. 여기서 한 번 더 딴다고 해서 뭐 오른이 캐리하고 그런 게임도 안 나와요. 그러니까 탑은 어차피 게임을 시작하는 순간 승패가 사실 정해져 있다고 보세요. 웬만하면은 비슷한 실력 안 나와요. 요즘에는 다 극단적인 실력을 갖고 있어가지고 차라리 이 타이밍에 또 가지 마시고 백 퍼센트 따는 것도 아니잖아요, 솔직히. 예, 같은 턴 쓰시길 바랍니다. 그랬으면 정말 좋았겠다. 탑은요, 갱각이 나온다고 해도 무조건 가면 안 돼요. 갱각이 나온다고 해도. 세주랑 왜 같은 턴을 써야 되는지 이해하셨죠? 내가 쳐바르고 있잖아요. 근데 지금은 이런 건 좀 심하네. 이거는 그냥 지랄하다가 뒤진 거고, 웬만하면은 좀 봐줄 만한 상황이 나오거든요. 세주가 갱을 갔어. 약한 몸을 이끌고. 근데 시간이 조금 비벼져. 그럼 그분님이 여기 있다가 갈 거 아니에요, 합류하러. 그러다 또 이기는 거죠. 톱날단검 들고 있으니까. 그런 경우가 되게 많이 나옵니다. 왜냐하면은 이걸 이용하는 거예요. 세주아니는 급해질 거예요, 아마. 마음이. 급해져가지고 뭐라도 하려고 이상한 갱킹을 갈 겁니다. 그걸 노리는 겁니다. 그래서 같은 위치를 쓰면은 역갱 칠 확률이 되게 높겠죠. 님이 세주라고 생각해보세요. 지금 여기서 뒤지고 탑도 뒤지고 이러면 얼마나 마음이 급해지겠어. 그러니까 이상한 갱킹 간다니까. 조금이라도 갱각 나올 것 같은 곳에 한번 가보세요. 그럼 역갱 칠 수 있습니다. 그럼 거기서 진짜 게임 뒤집어지는 거야, 그냥. 아예 망해버리는 거지. 훨씬 더 잘 이길 수 있어요.
이것도 상대가 여기 있는지 없는지도 모르는데 그냥 바로 들어가는 것보다 뭐 jungling 좀 하다가 막 블루가 나왔어. 그럴 때 들어가는 게 더 나아요. 그리고 상대 라이너 여기 다 붙어있을 때, 여기 막 합류하고 있을 때 들어가지 마시고, 굳이 막 위치도 정확하지 않은데 그냥 들어가지 마세요. 저런 거 시간 낭비 꽤 큽니다. 확실할 때. 봐봐요. 지잖아. 씨발 두 번을 갔는데도 져요. 그냥 다 이래요 그냥 애들이. 못하는 새끼는 천만 번 백만 번을 가져도 계속 져요 그냥. 심지어 라인전을 이기게 해줘도 운영 단계에서 존나 못해요. 운영 단계에서. 못하는 새끼들은 그냥 계속 못해 그냥. 이거 명심해 두십시오. 진짜 라인전 열심히 이기게 해줘도 운영 단계에서 어휴 씨발 계속 여기 있어 그냥. 상대는 로밍 가서 킬 따고 혼자 운영해가지고 막 고속도로 밀고 이지랄 하는데 그냥 어, 얼, 존나 얼타고 있다니까요 못한 애들은. 그리고 전령 먹을 수 있을 때는 웬만하면 무조건 전령 드세요. 전령이 있어야지 님이 빨리 여기 라인전을 아무데나 끝낼 수가 있어요. 그런 걸 선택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지금 bottom이 이기고 있으니까 bottom을 빨리 밀면 좋겠죠. 스웨인은 약간 좀 상태 안 좋아 보이니까 빨리빨리 swap시키고. 이러 얼마나 좋아. 용 별로 맛 없어요. 사용까지 잘 안 가요. 그리고 전령이 훨씬 중요합니다. 상대가 먹었죠? 바에게도 먹고. top 좀 그만 가요. 아우 진짜 top만 안 가도 튀어오르겠다. 이러면 또 지겠네. 이거 봐봐. 세주아니도 간만에 신났죠? 님이 실수하니까 이렇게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이런 빈틈을 주지 마세요. 제가 말한 대로 하면 이런 빈틈이 안 생깁니다. 전령 챙기고 용 줘도 돼요. 예를 들면 님이 전령을 먹고 세주가 용을 먹었다고 보세요. 그러면은 <laughs> 세주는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진짜. 뭐 사용 채워야 돼요. 사용 채워야 돼. 드래곤볼 언제 모아요? 이거 계속 불리한데. 그쵸? 전령을 먹으면은 계속 압박이 돼. 용 먹어도 아무것도 변하는 게 없어. 이겁니다. 용은 이제 맞죠. 이제 엘씨케이 저기 롤드컵 저기서 먹는 거고, 거기는 무조건 사용이잖아 보면. 솔랭은 한 이용 삼용쯤 먹을 때쯤이면 누가 한 명 던지잖아요. top을 너무 많이 가. 그리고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첫 귀환 타이밍은 톱날 단검 나올 때쯤이면 그냥 가세요. 이거 봐봐. 자, 라인 다 밀었다. 근데 미드가 안 보여. 아, 못하는 새끼들 특징 가르쳐줄게요. 어? 미드가 안 보여. 아, 타워골드 좀 맛있겠는데? 좀 뜯어야겠다. 음, 꿀맛. 제압골드 생긴 거 보세요. 어? 아이고, 아이씨, 미드 갭. 여기서 이제 미드 한번 욕해주고, 미드 신경 한번 긁어주고, 미드 제압골드 한번 퍼주고, 라인 존망해주고, 손해보세요. 손해봐. 그냥 정해져 있다니까요. 이미 게임 시작하는 순간 실력이. top은.
이러면 님이 여기다가 시간 쓴 게 그냥 오히려 다 손해로 돌아와요. 다 손해로. 님이 제압길, 제압골드 만들어준 거 누구야? 그브예요, 그브. 그브가 제압골드 만들어준 거야. 그러니까 제가 언제나 말하죠. 이렇게 지는 새끼 봐주는 거는요, 배에 구멍 내는 새끼 옆에서 같이 구멍 내고 있는 거예요. 절대 이득이 아닙니다. 얘 킬 준다고 해서. 반드시 손해로 돌아와요. 같이 배에 구멍 내고 있는 거라고. 그리고 애초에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은, 만약에 탑이 잘한다고 해보세요. 사실은 탑이 잘했어. 근데 내가 안 봐줬어. 그러면은요, 그래도 일 인분이 돼요. 탑은. 못해도. 라인전을 져도 원래 잘하내면은 운영 단계에서 무조건 일 인분이 됩니다. 스플릿만 존나 돌리면 돼. 브랜드 생존기념 축포함 날려주고. 그치, 전령은 먹을 수 있으면 그냥 먹어요. 그냥 앵간하면 먹습니다. 뭐야 이 새끼는 갑자기 급발진이야? 보세요. 아, 이거 몇 번을 증명하는 거야 대체. 이런 새끼를 키웠다니까. 궁 맞췄어 봐. 내가 봤을 때 궁 맞췄으면 더 안 좋았어요. 괜히 그분이 들어갔다가 브랜드한테 죽었을걸요? 님들 진짜 이거 기억해두세요 진짜로. 탑 가는 거. 아, 내가 괜히 탑 가지 말라는 게 아니야 진짜로. 존나 깊은 뜻이 많아. 여기가 씨발 뭐 금화첼도 아니고 무슨. 근데 금화첼쯤 가면은 그래도 탑 하는 애들이 다 잘해요. 다 기본은 다 해줘. 뭐 원딜도 마찬가지고 괜찮아. 근데 여기는 부실골풀 다라고. 다이아까지는 다 통합니다 이거. 마스터도 통해 거의. 제발 탑 가지마 그냥. 거의 대체로 손해야.